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로기수의 로기수 역을 맡게 된 배우 유일입니다. 어, 제가 맡은 역할은 로기수라는 역할인데요. 어, 북한 포로 수용소에서 포로로 나오는 역할이고요. 어, 그 비록 포로지만 어, 어떤 꿈을 향해서 꿈을 향한 열정이 가득한 그런 순수한 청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 로기수라는 캐릭터가 북한 인민군이다 보니까 북한말을 되게 잘해야 돼요. 근데 제가 사투리도 어떻게 배워본 적이 없었어서 북한말이라는 새로운 언어를 통해서 어, 되게 매력에, 매력을 느낄 수 있었고, 그리고 탭댄스도 마찬가지로 어, 되게 수준급으로 잘 춰야 되거든요. 근데 탭댄스를 쳐본 적이 없었는데 연습하면서 되게 힘들었는데 어, 지금도 계속 배우고 있고요. 앞으로도 탭댄스를 계속 배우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로 매력적이었습니다. 로기수 화이팅!